이천십구 년도 현대엔지니어링 신입사원 쉰한 명이 지난 구일 영등포 쪽방촌에서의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로의 본격적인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신입사원들은 추운 날씨 속에서도 쪽방촌 주민들의 따뜻한 겨울을 책임질 연탄 삼천 장을 한 장 한 장 정성스럽게 배달했으며, 보일러에 사용될 등유도 이백 리터씩 열 가구에 직접 배달했습니다. 한편 신입사원들은 이날 오전 계동 본사에서 디딤돌 하우스 프로젝트, 새희망학교 등 현대엔지니어링이 실시하고 있는 대표 사회공헌 활동들에 대해 알아보고, 지난해 팔월부터 해피무브 글로벌 청년봉사단과 함께 실시하고 있는 우즈베키스탄 고려인 마을 개발 사업에 대한 아이디어도 제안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입사원들은 이날 현대엔지니어링이 국내외에서 실천하고 있는 나눔 경영을 이어갈 차세대 주자로서 책임감을 갖고 어려운 이웃 돕기에 적극 참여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이은혜입니다. 제가 여러 많은 봉사활동을 해봤지만 이렇게 연탄 봉사활동은 처음인데요. 어, 쪽방촌에 이렇게 추운 겨울에 따뜻한 겨울을 선물할 수 있어서 매우 뜻깊습니다. 앞으로도 봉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현대엔지니어링은 신입사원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 문화와 나눔의 가치를 공유할 수 있도록 신입사원 입문교육에 사회공헌 활동을 필수로 편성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전 임직원이 적극적으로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할 계획입니다.